정부가 사우디아라비아와 합작사를 설립하고 사우디의 다목적 원자로 스마트, 스마트 원자로 등 한국원자력연구원이 개발한 소형 원전이다. 노심 증기 발생기 갑기 냉각 펌프 등이 원자로 압력 용기 안에 배치된 것이 특징이다. 스마트 원자로와 대형 원전 비교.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한국원자력연구원과 사우디 왕립 원자력 신재생에너지 원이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스마트 건설전 설계 협약에 합의했다. 구 삼 일 개정안에는 스마트 수출과 사우디 사 이 원전의 건설을 맡을 법인을 설립한다는 내용이 포함됐다. 법인에는 한국 수력원자력을 비롯한 한국 기업과 사우디 기업이 법이 설립되기 전에는 한수원이 이 기능을 임시로 수행한다. 과기정통부는 스마트 첫 호기 건설 사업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사우디아라비아가 원전 건설과 운영 경험이 풍부한 한수원의 참여를 요청해 개정이 이루어졌다면서 한수원은 스마트 인허가 사업 모델 건설 인프라 구축, 제삼 국 수출 등을 위한 협의를 진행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다. 또 한국과 사우디아라비아는 스마트 건설 허가 심사 과정을 줄이고 수출을 촉진하기 위한 표준 설계 인가 획득도 추진키로 협약을 맺었다. 협약에는 표준 설계 인가를 얻기 위한 한수원과 원자력연구원 사우디 왕립 원자력 신재생에너지 원형 무범위와 재원 분담 방안 등 내용이 담겼다. 최원호 거대 공공연구정책관은 이번 비피에이 협약 개정과 표준 설계 인가 협약 체결로 한수원의 사업 참여와 역할을 명문화하는 등 사업 추진 체계를 정비했다면서 한-사우디 양국 협력에 기틀이 마련되며 스마트 사업 추진이 더 탄력을 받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국방부 핵잠지 전환 가능 사천 톤급 잠수함 사업 추진. 국방부가 핵추진 잠수함으로 신속하게 전환할 수 있는 사천 톤급 잠수함 건조에 착수한다. 국방부는 국방전기계획이란 의무장 탑재 능력과 잠항 능력이 향상된 삼천육백 톤급 및 사천 톤급 잠수함을 건조하겠다고 십 일 밝혔다. 사천 톤급 잠수함은 원자로만 달면 핵잠수함으로 신속 전환이 가능한 일본의 소류급 디젤 잠수함을 벤치마킹한 것으로 국산 핵잠수함 시대 개막에 대비하는 차원으로 해석된다.
국방부는 또 수직이 착륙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한 삼만 동급 경항공모함 추진 계획을 공식 발표했다. 중국, 일본 등 주변국 항모 건조 경쟁에 맞서 경항 무건조 계획을 처음으로 공식화한 것이지만 북한 위협에 대비한 감시 정찰 및 탄도탄 요격 능력 강화가 더 시급한 과제라는 지적도 제기된다. 국방부는 탄도미사일 요격 미사일 수량을 현재의 세 배로 늘리기 위해 이지스함에서 발사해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고도에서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에스엠 쓰리 또는 에스엠 식스 함대공 해상 요격 미사일을 도입하기로 했다. 국방부는 북한의 초대형 방사포 등 장사정포 위협으로부터 수도권 및 핵심 중요 시설을 방어하기 위해 한국형 아이언 돔이라 불리는 장사정포 요격 체계 작시 방침도 밝혔다. 국방부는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에 대비해 한국방 공식별구역을 포함한 한반도 전역에 대한 스물네 시간 통신기기 정보를 탐지하기 위해 백두 정찰기를 개량한 공중신호 정보 수집 체계를 추가로 확보하는 방안도 추진한다고. 이를 위해 잠수함 음향 정보 등을 탐지하는 대잠경 해양 정보함을 추가 건조하기로 했다. 국방 중기 계획에는 향후 오 년간 삼백조 칠천억 원이 투입된다. 경항공모함 핵잠수함 추진 삼백조 원 투입한다. 군이 바다의 경항공모함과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한 가운데 북한 장사정포의 위협을 완전히 방어하는 아이언돔을 구축한다. 정찰용 위성이 만든 언블링킹 아이를 통해 동아시아 안보 상황을 실시간으로 관측한다. 국방부는 십일 이십일에서 이십오 국방 중기 계획을 통해 이 같은 국방 비전을 공개했다. 이천이십 년대의 우리 군이 추진할 자주 국방 정책의 큰 틀을 잡은 셈이다. 병력 감축 국면에서 오히려 첨단 무기를 확보해 기술 집약적 군을 만들. 이를 위해 내년부터 향후 오 년 동안 국방비에 총 삼백조 칠천억 원을, 연평균 국방비 증가율은 육 점 일 퍼센트, 올해 오십조 이천억 원 수준이었던 국방비는 이천이십일 년 오십삼조 이천억 원, 이천이십이 년 오십육조 오천억 원, 이천이십삼 년 오십구조 팔천억 원, 이천이십사 년 육십삼조 육천억 원, 이천이십오 년 육십칠조 육천억 원으로 늘어날 전망이다. 국방부는 우선 내년부터 경항모 확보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공식화했다. 실제 전력화는 이천삼십 년이 지나될 것으로 기대된다.
경항모는 삼만 동급 규모로 병력 장비 물자 수송 능력이 뛰어나다. 특히 에프 삼십오 비와 같은 수직이 착륙 전투기 운영이 가능하다. 국방부 관계자는 해양 분쟁 발생 해역의 신속히 전개해 해상기동 부대의 지휘하며 칼을 수행한다며 해외에서 재해 재난 발생 시 재외 국민 보호, 해난 사고 구조 작전 지원 등 초국가 비군사적 위협에도 대응 가능한 다목적 군사기지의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삼천육백 톤 사천 동급 잠수함 건조 도추진 과제다. 국방부는 추진 방식은 현 단계에서 말하기 부적절하다고 했지만 사천 동급 잠수함은 핵추진 잠수함을 의미하는 것이다. 선체 내 핵연료로 구동하는 핵잠을 은 북한 대륙간 탄도 미사일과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 국방부는 사천 톤급 잠수함과 관련해 에스엘비엠을 탑재할 계획을 갖고 있다며 미사일 어뢰 등 잠수함 무장 능력이 강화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이숙제다. 한국이 원자력을 군사적 목적으로 쓸 수 없다는 조항이 있기 때문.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팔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정상 통화에서 액자매 도입 여부를 타진했던 바 있다. 북한이 가진 무기 중 수도권에 직접적으로 위협이 되는 장사정포의 방어를 위한 아이언돔도 추진한다. 전력화는 빠르면 이천이십 년대 후반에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아이언돔은 팔레스타인 로켓 등을 요격하기 위해 이스라엘이 개발한 것이다. 이것을 한국형으로 만들겠다는 게 국방부의 계획이다. 천궁 이 등 우리의 요격 미사일을 활용할 수 있다. 권 전체를 커버할 수 있게 한국형 아이언돔을 구축하는 게 목표다. 우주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군사용 정찰 위성을 띄운다. 최근 우리 군은 한국의 첫 군전용 통신 위성 아나 세스 이 호를 발사했다. 후속 과제로 군사용 정찰 위성 발사를 얘기해왔는데 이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달성하겠다 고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했다. 이 군사용 정찰 위성에 맞춰 고체 연료를 사용한 로켓 기술 개발이 최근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을 통해 우주 발사체에 대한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이 완전히 해제됐던 바 있다. 국방부 관계자는 고체 연료 우주 발사체 개발은 오 년 정도 보고 있다며 초 소형 정찰 위성 발사 때까지 개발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 밖에도 이지스함 추가 전력화, 독자적인 육천톤급 한국형 자기 구축함 확보, 유사시 대응 능력이 강화된 삼천 톤급 잠수함 전력화, 패트리어트와 국내 개발 철매의 성능 개량형 추가 배치, 현재 대비 약 세 배의 요격 미사일 확보 등이 주요 과제다. 전체적으로 볼 때 군의 계획은 북한의 안보 위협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동시에 동북아 안보 상황에 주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드는 것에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한미 전시작전권 전환 이후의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취지도 읽힌다. 한편 국방부는 병봉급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병장 기준 월 구십육만 삼천 원으로 인상할 계획이다. 공급 기준을 최저임금에서 하사 일 호봉으로 바꿔 병사들의 처우를 개선한다는 방침이다. 지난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대통령의 파면을 결정했다. 박근혜 대통령의 파면은 한국 정치만의 문제가 아니다. 사드 배치를 두고 한국을 계속 겁박하던 중국의 승리로 해석될 여지도. 실제로 중국은 갑자기 사드 반대의 목소리를 줄이는 데 노력 중이다. 현재 한국 사회와 정치권 언론은 중국의 사드 배치 반대에 대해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려는 국가안보를 문제시하는 내정 간섭이라는 논리로 반박하고, 아쉬운 점은 중국군이 한반도를 겨냥하고 있는 탄도미사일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문제 삼지 않고 있다는 부분이다.